남편 뭐 해요?
설거지 하는데?
설거지하는 거 일상이에요?
응?
일상입니까? 그 설거지는?
일상?
음.
일상이지.
남편 설거지하고 음수도 버려야겠네요.
뉴스도 그래야지.
음, 남편의 하루는 언제 끝나요?
내일쯤?
<laughs> 그러면 내일 끝나고 또 바로 내일 또 시작해요?
그렇지.
남편의 하루는 몇 시간이에요?
내일 뭐 사십팔 시간.
남편, 설거지 안 하는 와이프 원망해요?
응? 아니?
그러면
엄마 안 하는데?
어떤 마음가짐이에요?
뭔 마음가짐?
설거지하는 마음가짐.
그냥 하는데? 아무 생각 없이?
설거지 몇 년 차예요?
설거지? 설거지 몰라. 삼 년 됐나? 사 년 됐나? 삼, 삼 년? 삼 년째. 왜?
<laughs> 설거지 잘하는 남편이에요?
응. 나 설거지 잘하는 남편이지.
화이팅! 남편 설거지 잘하는 거예요? 설거지 열심히 하는 거예요?
열심히 해야지, 열심히.